이제 말씀을 하신 음역대.
C3로 해야 되죠, 남자니까. 도미, 솔, 미, 도미. 그러면 뭘 할까요? 마로 하겠습니다. 이게 또 경상도 <laughs> 경상도 많으시니까.
마요. 네.
반음 올라가고 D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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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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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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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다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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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G까지 올라갑니다. G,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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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하나만 더 쓰게 보겠습니다. 여기가 E입니다. E 플랫이에요. 아까 말씀하신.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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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A 코드입니다.
A.
숨쉬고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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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그러면 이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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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D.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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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E 플랫 좋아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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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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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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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숨이 차다.
그걸 호흡으로 유지하시면 돼요.
숨이 차갖고. 네.
숨이 차시면은 건강상에 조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
담배 때문에.
예.
있어요.
담배.
예.
배부르고 담배 펴서 그래요.
담배 피세요?
네.
좀 아까 폈어요.
아이고, 담배 좀 끊으셔야겠네요.
끊어야겠네.
자, 예. 우리는 이 건강, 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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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확실히 이게 좋은 소리가 있으신데, 그게 지금 유지가 잘 안 되죠.
맞아요. 네.
이번에는요, 그냥 들이킨 호흡을 약간 깔에 뭉갠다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소리 내보세요.
네.
숨쉬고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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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죠? 아까보다 좋아지잖아요.
아, 숨이 차.
그러니까 좋아질 수 있는 벌써 딱 가능성이 많이 보이죠.
소리 좋다. 아, 소리 좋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마마마마 그래서 목에는 힘을 완전히 빼고 하시면은, 그쵸? 요게 배로 딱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호흡이 안 빠지죠. 안 빠진단 말이에요. 안 빠지게만 하면 돼요. 근데 호흡이 다 빠지면은 에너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2 한번 가보겠습니다. 숨 쉬고 숨 쉬고 고기 요 허리띠로 부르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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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죠. 요 허리띠로만 부르시는 거예요. 포인트 나으실 것 같아요. 숨 쉬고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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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죠. 예, 진짜. 그러면 잡아요. 여기 이제 봐봐요. 내가 호흡을 유지하면요, 점점 여기에 압력이 생길 거예요. 거기다가 딱 <clears throat> 거는 거예요. 소리를 배로 받치면서 합니다. 숨 쉬고 시작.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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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죠. 여기 지금 여기 좀 걸리죠. 그렇죠. 여기가 안 걸리고 요걸로 하는 거예요. 요걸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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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F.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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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좋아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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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좀 더 올렸어야 된다.
그치.
네.
솔까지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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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여기가 안 되네. 예.
아.
그쵸. 이게 막 질르면은 나시죠?
마, 질르면 같은 나죠.
예, 예.
그러니까 안 질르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지금 역시 복압이 문제예요.
예. 맞, 맞죠.
예. 근데 이 복압이 약하니까 얘가 못하면 여기 어딘가에서 해야 돼요. 그 잡는 거를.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잡으면, 그러면은 두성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놔야지 여기까지 올라가는 포인트가. 예, 그래서
음정이, 음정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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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약간 음정이 탁 이렇게 쌌는데,
이렇게 가성을 써가지고 거기다 힘을 주거든요, 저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가성을 안 쓰려고 하는 거죠.
그것도 잘 몰라요. 원래 이게 가성이 두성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가성이 두성인데 뭐가 다르냐? 호흡이 있느냐 없느냐.
아,
내가 지금 가성에다가 입히는 거예요. 호흡을 막 눌러가지고 진성이 이렇게 쳐질 수 있도록. 그러면 이제 가성이 있고 거기에다가 진성을 딱 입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성만 나면 두성으로 가는 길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게 압력이 터질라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느슨하게 하면서 복압으로 두성까지 울려주면서, 그래서 이제 그걸 mixed voice라 그러는데, 예, 그거를 좀 요령만 아시면은 이렇게 세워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도레미파솔라 도미솔도 도미솔 도미솔 도미 할 때 벌써 호흡의 속도가 달라지죠. 그거 느끼세요?
예,
아, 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 호흡이 안 변하면은 안 강화가 안 되면은 소리 거기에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고음에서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마마마 들이킨 호흡을 지그시 아래로 누르면서 마마마마마 해서 여기다 이렇게 한번 호흡을 세워보세요.
예.
자.
Late in the evening, sorry. Late in the evening, when you're not close to the time you come, brushes along and then she asks me, do you feel alright? When I say yes, I feel wonderful. In the
Tonight.
I feel wonderful because I see you. And I wonder how it all. You said you just for me, I might summer. 아이, 이런 거 처음 대답도 안 되네.
야, 이거 연습. 네.
언제부터 하는 거야?
들어가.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내가 원한 너였기에 슬픔을 감추며 날 보내줬었지.
아, 코드 좋다.
날 속여가면서 찾고 싶었는지 몰라. 너의 눈물 속에 내 이곳에
좋아.
좋다.
아직까지 남아있어.
오, 또 나온다.
추억을 남기고 너무나 쉬웠지. 난 너를 기억해. 이제 말할게. 난 오래 기다린 너 떠나고 너의 미소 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
저렇게 자세를 낮추니까 잘하네.
너의 그 모든 것. 사랑보다 깊은 상처 많지만 이제 내 깨달았어. 후회하고 있다는 걸.
오.
나는 상상했었지. 내 곁에 있는 널. 이제 모든 나의 꿈들을 나에게 줄게. 아, 다음에 어디야? 그 다음에 어디야?
떠나고
모르겠다.
달세노
아.
사랑 여기네.
우야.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